자, 시작해보겠습니다. 22개. 22개 중에 한두 개는 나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가보죠. 자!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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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작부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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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플래시. 플래시. <laughs> 시작부터 플래시. 시작부터 플래시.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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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았어. 크러쉬? 아! 아! 아, 크러쉬! 아, 크러쉬! 아! 아, 크러쉬! 아! 아, 옛날 거, 옛날 거, 옛날 거. 아, 옛날 거. 아, 옛날 거, 이거. 아, 아깝다. 옛날에 분쇄 대세일 때는 크러쉬 이거 미쳤는데, 그지? 맞지? 하, 분쇄 때 했어야 됐는데. 이거 랜서 거, 랜서 거. 크러쉬 퀸테인. 분쇄 쓰면은 크러쉬 하면 자동 퀸테인 나가는 거. 아, 이건 뭐야. 아, 분위기 파악 못하고 이것도 하카펠이 나와버리네. 퀸테인을 쓰지? 아, 맞아, 맞아. 아우쿠라스? 아, 크리비. 아, 안돼, 안돼, 안돼. 자! 아! 어, 뭐야! 구멍에오가 뭐야! 어떻게 알았어? 구멍에오가 어떻게 알았어? 어떻게 나보다 빨리 내 방송을 봤지? <laughs> 어떻게 나보다 빨리 내 방송을 봤지? <laughs> 어떻게 나보다 내 빨리. <laughs> 아, 자, 괜찮지? 나쁘지 않지? 나쁘지 않지? 나쁘지 않지? 공호! 오! 오! <laughs> 와, 좋아, 좋아. 1억 벌었어, 벌써. <laughs> 벌써 1억 벌었어. 자, 자, 갑니다, 갑니다, 갑니다. 짠! 세이크리드 뭐야? 어? 세이크리드 이거 그거 세이크리드 저거 아니에요? 크루 쓰는 거 아니야 이거? 괜찮은 거 아니야 세이크리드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맞아. 공호 체크하고요. 공호. 팔리는 거지? 1800. 야, 마딜레릭 딜 1순위에요? 와. 자, 아직 7개밖에 안 깠습니다. 자! 아, 이건 좀, 아, 이건 좀. 자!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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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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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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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Cannon Shot? Cannon Shot 괜찮지 않아? Cannon Shot? 글러브 부츠인데? 요거 좋지? 이거 팔리지? Cannon Shot도 팔리죠? 자! Snow Rolling! Snow Rolling. Snow Rolling. <laughs> Snow Rolling. 이거 아니야? 이거 아니야? 이거 맞아 아니야? 이거 맞아 아니야 이거? 아니지? 오케이, 패스. 자! 아, 이거 마탱이 가버리는데 이거. 자! 아, 씨. 아, 이건 아니지. 아, 이건 아니지. 자! 아! 아, 나와도 코리다 피날레. 아, 이건 아닌데. 일섬? 일섬? 일섬은? 일섬. 안 써? 일섬은 안 써? 아씨, 매화 거 나왔는데 하필이면 6개 남았어, 6개. 하나만 더 먹자, 하나만. 매화배기. 매화! 아씨. 아, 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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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배워. 배워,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자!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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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트롯! 트롯. <laughs> 트롯. 장난감잼. <laughs> 베어도 1,000만원씩 해요? 베어도 비싸? 베어도 비싸요, 요즘? 자, 3개 남았어요, 3개. 짠! 아, 어? 2개. 아. 마지막입니다, 마지막. 마지막. 짠! 네, 여기까지 됐고요. 그래도 꽤 먹었습니다. <laughs> 자, 오늘 먹은 거. 플래시, 마방증, 경호, 세이크리드, 섀도우 손, 캐논샷, 베어. 요 정도 먹었습니다. 요 정도.